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아
도레미예요.
오늘은 짜잔! 출전은 설참해주세요.
나 손을 굳었어.
짜잔! 봐봐요. 감상. 일단 이거 먼저 감상.
여기로.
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앞에 정면.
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
빙글. <laughs> 이제 꺼내볼까?
하이?
어이, 애기가 안 꺼내져.
<laughs> 털이 붙었어.
보라색이 될 것 같은데. 아, 보라색? 될 수도?
감상 타임.
아, 보라색 되면 진짜 안 좋은 건데. 과연 보라색이 될까요? 아니야. 혼합액개야, 이건. 아니, 혼합액개 뭔지 알지?
손앞. 응.
이거 만드는 법은 설참을 해주시고요. 만드는 법은 설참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결과는 뜻밖에도
연핑크? 정도 된 것 같은데.
연핑크다. 아!
지금 주변 소리 죄송합니다. 주변 소리 들릴 것 같은데.
맞아, 라바. 아직도 라바 보는 어린 아기.
동생이. 동생이.
제 유튜브 이름 뭔지 알아? 나도 기억이 안 나. 내가 지었는데. <laughs> 내가 지었는데 기억이 안 나!
<laughs> 마법소녀 뭐였지 않아?
아니야. 내 뒤에서 라바 보는 쟤. 내 뒤에서 라바 보는 제 유튜브 이름은 내가 지었지만 기억이 안 나고, 일단은 유튜브 제목은 내가 지었는데 기억이 안 나고, 유튜브 이름은 내가 지어줬는데 한이야. 한이. 자기 이름과 비슷해도 그건 주의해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지우고 싶어서 지었거든요.
기포 소리가 아주 좋죠.
맞아. 이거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천점 넣은 거랑 비슷하지 않아?
응. 근데 다른 걸 넣었다는 거 천점이랑 느낌 비슷한 걸 넣었는데 천점을 넣어도 되는데 찰스 그 사인펜이나
하얀색 소프트 클레이라고요. 그게 있는데 그거를 하얀색 소프트 클레이에다가 하늘색 사인펜에다 빨강색하고 보라색 사인펜 넣으면은 먼저 핑크색은 빨강색 보라색 사인펜, 빨강색
이거 하늘색 그거 반띵 해야 돼요. 반띵.
사인펜은 한 많이 넣고 보라색 사인펜은 약간 코딱지만하게 그렇게 정도?
<laughs> 이렇게 사인펜 한 번만 콕 이렇게 찔러주시면 돼요.
맞아요. 그러면 핑크색은 완성이고 하늘색은 그냥 하늘색인가 민트색인가 하는 거는 하늘색 사인펜 꼭 찍어보시면 됩니다. 뭔가 출처는 써놔야겠죠? 설명 제목에? 제목에 써놓을까요? 아니면은 설명에 써놓을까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근데 만드는 방법은 위에 올려놓으셔야 돼요.
뽀르르르. 네?
위에 올려놓으셔야 돼요.
아니죠. 설명에 놔둬야죠.
아, 그렇겠네요.
근데 꾹꾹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꾹꾹이 되는데?
아니, 콕콕이야, 그건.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손에 살짝 묻는다, 그건.
<laughs> 나 방금 액괴가 펑 하고 날라갔어.
발음이 비슷해서 실수.
이거 그거 아닐까요?
뭐야? 아, 안 돼, 안 돼.
이거 생크림 슬라임 같은데.
근데 생크림 슬라임보다 살짝 묽고,
이거 생크림 슬라임 맞잖아요. 봐봐요. 비슷하잖아요. 그쵸?
비슷하긴 한데 생크림 슬라임이랑 느낌은 살짝 다른 것 같은데요.
느낌은 달라도
비슷해요.
뭔가 느낌이 조금 비슷할 수 있지. 이럴 수가. 가운데 빵꾸가. <laughs> 빵꾸 났어. 다시. 긍정적인 유튜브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사람.
맞다, 이름 정할까요?
이름. 내가 아까 이름 정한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이름은 얘는 솜사탕.
어,
<laughs> 솜사탕.
나도 그러네. 아, 나 그럼 구름처럼 푹신한.
푹신푹신. 나는 푹신푹신 생크림 솜사탕.
나는 구름처럼 폭신한 생크림. 아, 솜사탕 슬라임. 아,
이 언니는 액괴를 다 버렸대요. 한 개 빼고.
한 개만 빼고. 그래서 지금 세 개인가 다섯 개인가 있어요.
아니, 어제 만든 것까지 합하면은 두 개네. 두 개 빼고.
두 개는 아니고 더 있어.
지금 하는 거, 지금 하는 거 빼고는 세 개.
더 있어. 너도 적잖아.
나는 집에 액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이것까지 합쳐서?
응.
또 이것까지 합쳐서는 다섯 개인가 네 개인가 해. 거의 다 버려가지고 아니면 섞었어.
난
액괴를. 그래가지고 버렸어.
요거는 혼합 액괴지만 색이 원래 혼합 액괴는 이래.
녹아가지고.
일단
흔하게 어떤 색이 나올지 궁금궁금하는데.
우리 좀비고도 영상 찍을까?
그래. 언제?
오늘.
오늘?
아, 내일은 학교 가잖아, 언니.
주말에 찍어도 되잖아.
주말에는 못 와, 나.
아, 그렇구나.
숙제해야 돼.
나도 숙제해야 돼.
<laughs> 우리 둘 다 똑같아.
<laughs>
잠깐만, 통 왜 앞에 있지?
그 아침이라서 머리가 산발이에요.
난 일어나가지고 아빠가 일해야 돼가지고 바로 아빠가 머리 안 묶이고 그냥 보냈는데 내가 여기 와서 머리 묶으라니까 안 묶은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머리 산발됐어.
나는 휴대폰 보고 있는데 갑자기 띵동 울려가지고 <laughs> 아침을 씻고.
나 거기 배를 아빠 거기 앞에 있었는데 아빠 그냥 굳이 거기 호출해주면 될 것이지 거기 있었으면 아니 우리한테 시켰어. 예쁘죠? 예전에도 그랬는데 나 6살 땐가 정도 6살 땐가? 7살 때 정도에 아빠 시켰어. 그래서 배를 내가 혼자 들고 갔. 아 근데 언니 집 오는 게 진짜 오랜만이었어. 월요일에
방학 때는 많이 자주 왔었는데,
이젠 자주 안 와.
응. 겨울방학 때는 많이 오겠지.
나 언니 여기 집을 내가 아 다리 아파.
응. 오늘은 편하게 앉았어. <laughs> 그때 무릎 꿇고 나 다리에 지나가지고.
오늘 편하게 앉은 이유가 바로 얼공을 할 수 있어서요.
원래 얼굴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 근데 이렇게 받침대 세워서 하면 손이 불편해.
아 맞다, 받침대 할걸. 받침대. 잠깐만. <laughs> 동생 얼굴이 안 돼.
얼굴이 보여?
옆으로 가, 옆으로.
<laughs> 얼굴이 보여?
얼굴이 보여, 안 돼요.
아, 방송 사고 났어. 나 이 부분 자를 거야. 반드시.
나도 자를 거야.
자를 거야.
자를 거야.
나 잘라서 메시지로 줄까?
응.
<laughs> 머리.
야, 가.
언니 머리. 아, 갔네 이제.
어. 풍선 날리지 말고 그냥 가 좀.
근데 고모랑 고모부는 다 어디 갔어?
아, 방에 있어.
안방에 또 있어?
응.
아이고.
아이고.
오늘 왜 이렇게 안방 얘기가 많이 나오지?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 원래 안방에 많이 계시는데.
아유, 저리 가! 야, 할아버지 저리 가라!
야, 근데 삼촌은
뭔가 더 크게 말한 것 같지?
외숙모도 일하셨어?
아이고. 무슨 외숙모?
외숙모도 일하셨어?
무슨 외숙모?
너 엄마 외숙모.
아.
나한테는 외숙모잖아.
아, 난 또 무슨 외숙모? 무슨
거미줄. 안 돼! 시끄러워!
근데 우리 엄마가 외숙모가 될 수도 있고 고모가 될 수도 있다.
나한테 외숙모 아니야?
사촌들한테는 고모고 언니랑 그 잘난 척 많이 하는 오빠들한테는 오빠랑 애기한테는 오빠들하고 애기한테는 고모야.
나는 우리 엄마 쪽이니까 이모라고 해야 되나? 아닌가?
이모 맞겠지.
이모라고 해야 되나? <laughs>
외숙모? 이모?
외숙모라고 부르라고 했는데. 안 묻었네.
<laughs>
자, 이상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갔어.
아, 호나울게랑 비슷한 색이다. 여기. 오! 꼼놀.
여기에 핑크색이랑
아까 우리가 넣었던 하늘색하고 핑크색이 있어요. 나 지금 말았네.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거 갑자기 이거 너무
컬러 점토래요. 컬러 점토.
최액점이 되었어 얘가.
컬러 점토.
어떡해.
빨강색 액괴도 최애 액괴였는데.
출처는 누구 출처로 할지 알지? 몰라? <laughs> 나 편집해서 이 영상 보내줄까?
응.
아, 맞다. 내가 말한 게 있는데 그 잘난 척 <laughs> 그 오빠 부분을 잘릴까?
<laughs> 마음대로 해. 야, 지금 시간을 봐봐.
12분?
응, 12분이 넘어갔어.
여러분, 저 이제 갈게요. 일단 통에 넣고 빠이 하자.
자.
아야! 내 손! 내 손!
아, 내 손!
아!
양이 많은 관계로 뚜껑을 못 닫았다고 합니다.
우와! 이야! 우와!
아, 공간이 남아있다.
이거 근데 넣을 때는 충분히 있어.
자, 동생의 웃음소리를 공개했습니다. <laughs>
이거 이 웃음소리 부분은 저리가.
너가 왜 안녕을 하는 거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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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흐! 흐! 자, 뚜껑을 못 닫았다고 합니다.
이 동생이 유튜브 이름 제목은 한인의 땡땡땡. 한인의 땡땡땡. 아, 진짜 나 그렇게 지었어. 네 유튜브 이름. 한인의 뭐뭐뭐로 지었어. 맞춰봐. 한인의 장난감 시대? 아니었나? 한인의 장난감이었나? 아무튼 이거 통 닫고 생크림 슬라임은 맞으니까 생크림 슬라임 통에 넣어야지 나는.
이거 우리 제목만 만들었죠.
응?
우리 이거 제목만 만들었잖아. 여러분 안녕.
바이.
빠빠이.
안녕.